아름다운 동해바다 위에서 요트들의 대향연이 펼쳐집니다. 화려하게 막을 올린 2010 코리아컵 국제요트대회, 파도와 바람에 맞서는 6박 7일간의 장기 레이스, 함께 떠나볼까요?
독도를 지향해서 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장거리 수역을 돌아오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경북 울진 후포항을 출발, 울릉도와 독도를 지나 다시 후포항으로 돌아오는 장거리 레이스. 이번 대회를 위해서 세계 20개국 300여 명의 쟁쟁한 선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다들 요트 정비에 한창인데요. 요트 정비하면 무엇보다 돛을 조작하는 밧줄 정비가 가장 중요하다는데요.
이게 다 꼬이게 되면 나중에 이제 세일 피고 막 그러면 세일이 뭐 잘못되면 이제 사고로 이게 연결될 수 있으니까.
출발에 앞서 통신과 위성 장비도 완벽하게 점검합니다. 드디어 독도를 향한 대장정 출발!
열심히 해서 꼭 1등 해야죠.
경기가 시작되자 부산하게 움직이는 선수들. 밧줄을 당겨 돛을 팽팽히 하고 있는 힘껏 바람을 모아 속도를 내는데요. 11명의 선원이 한마음이 되어 항해를 시작합니다.
각자의 목표를 가지고 자기 포지션을 정확하게 지켰을 때 제대로 된 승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발빠른 대응과 협동심으로 파도를 가르는 한국팀 선원들, 시원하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시시각각으로 변하는 바다 위에서 바람과 파도를 잇고 자연과 하나 되어 나아가는 이들. 그 어떤 역경 속에서도 꺾이지 않는 도전 정신. 세일러들의 독도를 향한 뜨거운 항해는 내일까지 계속됩니다.